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임팩트 펀치라는 제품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구멍 뚫어주는 거예요. 근데 드릴 비트나 뭐 스텝 드릴이나 hole saw나 그런 제품들이 아닌 깔끔하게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간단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 우리 옷 같은 뭐 아니면 카페트 같은 섬유에다가 구멍을 뚫을 때 뭘 써야 될까요? 드릴 비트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됩니다. 말려 들어가요. 안 뚫어집니다. 들어가지를 못해요. Hole saw 당연히 안 되고요. 그럼 보통 뭘 쓰냐면 홀 펀치라는 제품을 쓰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위아래로 찝어가지고 땅 하고 구멍을 뚫어주는 건데 가죽공예 할 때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근데 좀 불편하죠. 요런 거를 잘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원래 제품의 용도는 뭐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뭐 석고보드나 얇은 합판이나 고무나 우리 칼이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일을 얘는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체스코에서 나오는 임팩 펀치인데요. 맞습니다. 칼날이 동그랗게 말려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원형으로 구멍을 뚫는, 칼로 원형으로 뚫을 수 있는 거는 거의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제품을 열어보게 되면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앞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칼날처럼 되어 있죠. 옆모습이 파져 있는 이유는 이물질 제거용이죠. 뒤쪽에는 임팩트 드릴이나 드릴 드라이버를 간단하게 끼울 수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끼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죠. 간단하게 드릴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와요. 2mm부터 15mm까지 거의 대부분의 사이즈가 나와요. 뭐가 없긴 없었는데 뭐가 없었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뭐 2, 3, 4, 5, 6 이런 식으로 15mm까지 나와요. 뭐 듬성듬성 비어있긴 비어있을 건데, 그래서 다양한 환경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 우리 뭐 전선 같은 거를 집어넣을 때 석고보드에 구멍을 뚫죠. 그럼 보통 뭐 쥐꼬리톱이나 드릴비트로 뚫거든요. 그럼 뭔가 모양이 이쁘지가, 물론 뭐 거기가 마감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긴 한데 마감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한 번씩 뚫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럼 요걸로 웽 뚫으면 되는 거예요. 뭐 사무실이나 학교 같은 데서 카페트에다가 구멍, 전선을 뚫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럴 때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가죽에다가 구멍을 뚫을 때도 간단하게 웽 하고 뚫을 수가 있습니다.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은 뭐 간단하게 뭐 그렇죠, 실험을 해보면 되는 거니까요. 얼마나 잘 뚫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팩트 드라이버를 한번 해볼게요. 오, 자, 일단 몇 장 뚫었냐?
아, 제가 삐딱하게 뚫었구나. 요까지는 완전히 뚫렸거든요. 이렇게. 자, 숫자를 보게 되면 1352, 1352에서 1504를 빼면 한 150장을 뚫었어요. 그렇죠? 간단하게 도라라라라 하면 뚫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구멍이 정말 깔끔하게 잘 뚫린 걸 볼 수가 있어요. 안쪽에 박힌 이물질은 이렇게 빼면 됩니다. 뭐 앞으로 빼도 되고 뒤로 빼도 돼요. 이런 식으로 빼면 되는 거니까 간단하게 뺄 수가 있죠. 이번에는 드릴 드라이버로, 얘가 훨씬 낫네. 얘가 훨씬 더 잘 뚫. 우와, 이거 봐. 대박. 이렇게 여기 지금 이만큼 뚫었어요. 몇 장 뚫었냐 지금? 이만큼 뚫었습니다. 이만큼. 이렇게 이만큼을 뚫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엄청 많이 뚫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잘 뚫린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종이 잘 뚫리고요. 다음! 이번에는 요거죠. 제가 실험을 많이 하는 생고무. 생고무 한번 뚫어볼게요. 종이를 빼고, 아, 이거 뒷면 없었으면 엄청 불편할 뻔했네요. 빼기가 힘들 뻔했어요. 이런 식으로 뒤편에서 밀어넣는 식으로 이렇게 빼도 되네요. 일단 이물질 제거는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번에는 고무. 고무는 당연히 잘 될 건데, 그렇죠? 이거는 뭐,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단면이 굉장히 깔끔하게 나와요. 잘 뚫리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칼로 하는 거는 다 뚫을 수 있겠는데, 그렇죠? 석고보드도 그렇고 카페트도 그렇고, 카페트는 제가 지금 없기 때문에 뭘로 실험을 해볼 거냐면 제 옷에다가 뚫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저희 와이프한테 혼나기 때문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렇게 잘 말려 들어갈 수 있는 장갑을 한번 해볼게요. 이 장갑이 드릴비트로 하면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 EX파워에서 나오는 나엘 3개짜리 드릴비트거든요. 요것도 절삭력이 좋습니다. 3개라서 잘 뚫고 들어가는데, 이걸로 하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면, 제가 살살 돌려볼게요. 살살. 이렇게 말려요. 바로. 불가능합니다. 안 돼요. 이렇게 말리는데 이걸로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얘도 고정을 잘 해야겠죠. 이제 회전체이기 때문에 당연히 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살살 뚫어볼게요. 어? 이미 뚫었네? 삐딱해서 그렇지 요렇게 뚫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쁘게 뚫어봐야겠다. 이쁘게 한번 뚫어볼게요. 수직 수평을 잘 잡고 안 위험하게 할게요. 안 위험하게.
짠! 요렇게 깔끔하게 구멍이 뽕 하고 뚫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얇은 게 잘 뚫리는 거면 뭐 두꺼운 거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얇은 거, 이렇게 슬림한 거는 뭐라고 해야 되냐, 제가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 이렇게 말려 들어가잖아요. 근데 깔끔하게 잘 되는 거 보면은 카페트 같은 거에다가 구멍을 뚫을 때는 뭐 그냥 숭 하고 뚫리는 거죠. 또 뭘 해볼까? 제가 지금 합판이 없는데 합판 얇은 게 없거든요. 두꺼운 거밖에 없어요. 다른 거 해볼 거 없나? 아, 이게 실시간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는데 <laughs> 실시간이면 이거 해봐 그러면 오케이 하고 딱 하면 되는데 혼자서 촬영을 하는 거다 보니까 뭐 뚫을 게 없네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칼로 뚫을 수 있는 거는 다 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또 칭찬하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보통 드릴비트 같은 경우에는 연마가 어렵죠. 그래서 연마 전용 제품이 나올 만큼 드릴비트는 연마가 어려운데 이 제품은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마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풀었죠. 요렇게 이 끝면만 예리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 줄 같은 걸로 살살살살 갈아 쓰거나 4인치 연마석으로 갈아 쓰거나 드레멜이나 웍스에서 나오는, 저는 마커 X라고 알고 있는데 메이커 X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본사에서 저한테 마커 X라고 했거든요. 요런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갈아 쓰면 되니까 간단간단하게 갈아 쓸 수 있어서 오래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제품 금액은 굉장히 비싸냐? 그건 아닙니다. 이 제품이 가장 큰 15mm거든요. 15mm가 8,000원 정도 해요. 가장 작은 사이즈 2, 3mm부터가 5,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금액의 편차도 크지 않고 연마도 쉽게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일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아이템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체스코에서 나오는 임팩트 펀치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